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임효주요. 아, 지금 10시 30분입니다. 들어올 때 물을 2개 줬는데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냉장고가 아주 미세하게 시원해요. 물은 아마 못 먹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 원래 실내에 있는 물은 유료라고 하더라고요. 뭐 하자가 심하게 있는 건 아닌데 에어컨이 일단 18도인데 18도만큼 시원하진 않고 그리고 콘센트가 뚫려 있어. 한국 사람들 이런 거 다 막아야죠. 아이고, 무슨 화장실 문이 안 닫힙니다. 오픈형 화장실이에요. <laughs> 어때? 좋아?
응.
여긴 선을 이렇게 메우지 않는 게 노멀인가 봐. 비어 있습니다. 이제 잘 건데 여기서는 그냥 잠옷 안 입고 외출복 입고 잘 거예요. 3시입니다. 이제 잘 거예요. 안녕, good night.
또 1일차 거에서 바꿔 끼웠어요.
날씨 요정.
날씨가 아주 아주 맑아요. 이런 태풍 온다 그랬었는데 다행이다. 와.
음,
이 생약
라벤더.
이거
90분인가? 유심.
어.
유심. 헬멧 얼굴 안
근데 여기 직원들 다 헬멧 저거 쓰고 출근하더라. 다 저걸로 출근하나 봐.
아, 여기 있는 사람들 오토바이.
어. 여기는 슈퍼인 것 같아.
평소보다 혼자 평소는 덜 혼자.
와.
왜?
모르겠어.
깜란. 아유, 습하네.
아까 우리 먹은 곳인데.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사진에서 본 곳인 것 같아. 오. 와.
분짜가 만두라 했지.
아니야. 모르겠네.
아,
Garlic okay.
Garlic okay.
Spice okay.
A little.
Oh, yeah.
<laughs>
<laughs> 많이 매운 것 같다.
Yeah. Okay.
Yeah.
Yeah.
아. 아하.
아,
Yes.
아, thank you.
Yeah.
<laughs> 이게 양지머리. 이게 차돌. 똑같은 것 같은데? 이게 쌀국수에 넣어 먹는 야채들이고, 요거는
약간 부들부들한다.
먹는 육수입니다.
같이 살아가는 존재는
Spicy, no spicy. 이거는 춘권 튀김이 나왔어요. 엄청 뜨겁대요. 5피스가 반 잘라져서 나오고. 우진이가 오일 발라서 끈적끈적해요. 여기는 미키즈 커피입니다. 밋 커피. 장사를 하는 걸까?
안 할 수도 있나?
안 하는데 문을 열어놓을 수도 있나?
아니야.
문을 다 열어놓고 사람이 없을 수도 있나?
안 할 수.
아, 사람 스무디?
비염약 하나 먹어야겠다.
나는 코코넛 스무디 먹어볼래. 여기 어린이 놀이공간 티켓이
근데 왜 장사? 그건 무슨 홀리데이인가?
영상.
우리나라 보통 에어컨 배관 저렇게 밖으로 나올 때는 딱 저 정도 굵기만 해가지고 뚫고 그 다음에 뭐 폼을 바르고 실리콘을 싸가지고 막아주는데 저기는 아예 그냥 박살을 내버리네, 벽을. <laughs> 벽을 다 박살내고 거기다가 <laughs> 그게 없었나 봐, 뚫는 게. 띵동 띵동. 줄까 이거?
Hello.
썰어도 주나?
We want to buy mango. 애플 망고랑 망고스틴 먹을래? 이거 두 개 할까?
그래.
This one, this one, and
Yes. Yes. Okay.
10% discount.
Yes.
모모프루츠 샀고 과자 샀어요.
유자.
응. 시간은 1시입니다. 10 to 7. 우와.
지금 여기는 어디지?
여기 welcome.
바로 여기 어딘데?
여기. 오.
왼쪽에 친구랑 가야 되네.
Hello. Wow, thank you. 거울이고요. 안녕. 찰떡스. 여기는 거울과 전화 받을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 욕실인데 난 욕실이 이렇게 돼 있는지 몰랐어. 한 공간에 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가 떠있는 <laughs> 욕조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도 세면대 따로 있고, 다음 옷 걸 수 있는 옷걸이가 있고, 여기서 샤워를 할 수 있는 샤워룸이, 변기는 또 따로 있어요, 이쪽에. 엄청 넓고 쾌적합니다. 너무 예뻐요.
어떡해. 여기가 제일 기본이 되는 ocean view하면 2층으로 배정되는데 2층보다 그냥 1층에 가든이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서. 베트남 모자가 있어. 오늘 가지고 온 책은 모비딕입니다. 독서등이 있어가지고 책 읽어야지. 자긴 자고 있어. 아, 입술 없어졌네. 지금 저녁 5시고 세상이 손톱 요리랑 마늘버터 하나랑
다 먹을 수 있을까?
랍스타 먹지 말자.
어.
아. 맛조개가 들어간 모닝글로리 먹어주세요.
잘 먹어볼게 일단. 아, 맛조개네 이거 안 먹었는데 먹어볼까 일단.
맛있어?
무슨 맛이냐면 다시다 넣고 볶은 맛이야.
맛있어?
맛이 없을 수가 없지.
타이거 새우가 나왔습니다.
아, 그
아. 나 다 헤집어 놨잖아 이미. 아, 짠짠짠. 강아지들 엄청 많아. 똑같이 생긴 애들. 응. 우리 라면 다 있어. 한국 마트만큼 많아. 응. 이런 것도 있어. 바닐라 맛도 있어.
전혀.